자, 587번이고요. 자, fx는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자, 요걸 만족한다, 요거. 자, 요거는 무엇을 의미하죠? 반복성, 주기. 어차피 지금 제일 양수니까 얘는 주기 3이라는 얘기예요. 주기 3. 게다가 아주 친절해. 아주 식이 주어졌어. 게다가 얘는 쉬운 이유가 뭐냐면은 아예 우함수까지 되어 있어. 아니, 그럼 생각 잘 해봐. 지금 얘가 마이너스 a부터 a까지 13이라는 얘기는 이걸 다 쓰면 integral 0부터 a까지 fx dx는 얼마란 얘기죠? 6.5, 2분의 13이란 얘기 아닌가요? 대칭이니까. 근데 잘 봐봐. 이건 어차피 면적 의미하는 거죠? 다 위에 있으니까. 야, 그럼 봐봐. 3까지가 얼마니? 2죠. 자, 봐봐. 3까지가 2야. 그럼 6까지는 얼마야? 4죠, 4. 6까지는. 그럼 9까지가 얼마겠니? 6이거든? 근데 우리 6.5가 필요해. 그럼 하나만 더 가면 딱 2분의 1 나오는 거 아니야? 그럼 어디까지? 10까지 딱 가버리면 얼마? 2분의 13이 되겠지. 그러니까 A 값은 10. 이거는 옛날 모의고사 문제지만 정말 쉬운 문제입니다. 아셨죠? 다 몇 번? 1번이란 얘기야. 이런 거 식으로 푸는 게 아니야. 그냥 그림으로 푸는 거지. 됐지?